매년 십이월 오일 자원봉사자들의 헌신과 노고를 기리기 위해 제정된 자원봉사자의 날을 기념하여 마련된 이천십육 양천 봉사 스토리가 지난 십이월 칠일 양천 문화회관 대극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이 년 삼 개월을 하루도 쉬지 않고 어, 매일 열두 시간씩 봉사하면 이 년 삼 개월을 꼬박 해야지 만 시간이 되더라고요. 그러니 얼마나 오랜 시간을, 오랜 기간을 봉사를 하셨겠나 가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원봉사자와 단체 관련기관 등 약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이날 행사는 대회선언 및 깃발 입장으로 시작됐으며 이천십육 년 한 해 동안 이웃과 지역을 위해 수고한 자원봉사자와 단체에 표창장이 수여됐습니다.
서로 같이 어려우신 분들 좀 도와주는 부분도 도와주면서 좀 즐거운 부분도 있었고, 함께 나눌 수 있, 있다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그런 어, 행복감, 만족감 그런 부분들이 생기게 됐어요. 그래서 봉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행사 중간에는 자원봉사자들이 준비한 플래시몹이 펼쳐져 행사 분위기를 흥겹게 만들었고, 무대 밖에서는 이천십육 년 자원봉사 기념 포토존과 활동시간별 인증 흉장 증정 등 다양한 부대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나눔을 실천하는 아름다운 이야기로 가득했던 이천십육 양천 봉사 스토리. 앞으로도 봉사의 아름다운 향기로 양천구를 가득 채우길 희망합니다.